재난기본소득 지급에 많은 지자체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안성시는 시민 1인당 재난기본소득을 25만 원 지급하겠다고 밝혔고, 이천시는 코로나19와 관련된 추가 경정 예산안 승인과 함께 지급 시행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시장이 공석인 안성시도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존경하는 안성시민 여러분, 코로나19 안성시장 권한대행 부시장 이춘구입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된 긴급 브리핑에서 안성시는 소득에 상관없이 시민 1인당 재난기본소득 25만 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안성시민으로 등록된 시민에게 지급되며 지난해 쓰고 남은 예산인 순세계 잉여금 460억 원에서 충당하기로 했습니다.
안성시에 주소를 둔 시민 모두에게 1인당 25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정부나 경기도의 지원과는 별개이며 지역 화폐 형태로 지원될 것입니다.
이보다 앞서 재난기본소득 15만 원 지급을 발표했던 이천시는 424억 원 규모의 원포인트 긴급 추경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에는 재난기본소득을 중심으로 코로나19 차단 방역 및 피해자 지원 예산과 경제 위축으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지원 예산 등으로 짜여졌습니다. 이천시에는 이 같은 예산을 지급하자며 심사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본위원회에서 심사하여 보고드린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심사 보고를.
의회의 의결을 마친 이천시는 경기도의 재난기본소득과 함께 시민 1인당 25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안성시는 시의회의 의결을 거쳐 경기도와 함께 1인당 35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경기도와 지자체에서 지급되는 재난기본소득은 정부에서 지급되는 것과 별도로 지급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